军杯淘汰赛第一个比赛日的直播，我是今天 的解说苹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깔색입니다. 자, 오늘은 좀 유명 선수들이 많이 나옵니다.
大家好，我是哈雷。灌篮高手正版色情手游3 月31号樱花到天赋 进阶，篮板王的实力，无人可敌的防守机动性，红发少年再次突破。
LAG 대 하이스코어의 경기입니다. LAG 같은 경우는 시즌 3 때 8강, 6강이었나요?
4月1号樱木生日当天，有全服的福利 相送，让我们一起登录游戏，在樱花树下打球庆生吧。
시즌 4에는 16강에서 떨어지긴 했는데 그 전이었던 상하이컵에서는 좀 운이 좋았죠.
那么 我们已经结束了两个 BO5，也BO
운이 좋아서 준우승까지 차지한 팀이고요.
场也好，或
对决了，来看一下是 High Score 以及LAG。
시즌 4 때 갑자기 선수가 대장군이라는 선수로 바뀌었는데 이 선수가 여러가지 캐릭을 할 줄 알다 보니까 빡백호를 하고 이 롱이라는 선수가 오경민을
是的，那 High Score 这边呢，分别是 战姬、科 还有麻布西。他们的对手呢就是大将军马沙场和梦想。
对LAG 的话，之前在我 们上海站城市赛是直接拿到了亚军，
함으로써 투빅에다가 김수겸을 무지 잘 다루는 마차충 선수까지
是的。
败在了TGG 的手下。
항상 본선은 올라오지만 좋은 성적을 거두기는 힘든 좀 안타까운 팀이죠.
那 High Score 的话，这三名选手啊，今天应该是弹幕上面他 们三个人粉 丝最多，因为他们都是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
哎，
我们 的这个大主播了，灌篮高手 界大主播，知名主播。
가운데에 있는 코비 선수가 4BK의 메인 센터였어요. 네, 저 선수는
就是打开灌篮高手那一个专栏嘛，都是排名
是 的，
4위 차지했을 때 좀 버림을 받은 것
在第一排的。
是的，那也是这三名选手就
같아요. 핑크 선수와 비둘기양 선수한테.
栏嘛，
여기 좀 맨 위에 사람 보시면은 찬지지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는 SS, 저번 시즌에 SLD였나요? 아, GPS한테, 준우승했던 GPS한테 떨어지면서 실력을 못 보여주긴 했는데 엄청 유명한 선수입니다. 원래부터. 맨 밑에 있는 이 삼베이 선수는 진짜 옛날 사골물인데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시즌 1, 2에 YGM이라는 팀에서 뛰었고요. 그때부터 있었던 선수인데 이 선수는 좀 안타깝게도 팀 자체는 좋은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的。
都是排名在第一排的。
하이스코어라는 팀 자체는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是的，那也是 这三名选 手就都有过参加比赛的经验嘛，像我们战竞技、马布西都有超级联赛的经验，也有这个冠军杯的经验。
그래서 꽤나 이 팀이 4강까지 올라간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金科 比的话，也是在上一个赛季是直接打到了我们的第4名，在
그러니까 예측이죠, 예측.
对，是。
4BK，然后这一次是直接换队伍了，和另外这两名实力强劲的队友在一起。我一开始还觉得他们可能就是因为刚刚开始练手搓嘛，可能会发挥的就可能紧张啊，或者是为了队好。
자, 경기는 까봐야지 알겠죠. 자, 가봅시다.
像还是打什么样的练手搓练的也是非常多的，而且
일단은
对。
他们整 个的一个打球氛围，不管是打什么样的球， 都 是比较认真的那种。
장건혁을 밴을 해줬는데 김수겸이나 아니면 뭐 슈팅가드를 좀 마차충 선수가 하려고 하는 건지 일단은
是的，那 LAG 这三个人也 是在一起 打球，大概就也没说一年也得有半年了吧，就已经参加过非常多的 比赛了，他们之间的这个磨合也就不用说了。
오, 황태산을 역시나 먼저 가져가 버렸습니다.
兄弟之间的一个比拼，看一下双方这一场的一个球员选择。
이러면은 각성 윤대협 나오고 빡백호를 가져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
LAG 非常了 解 High Score，直接 把长谷传 给到篮板上， 因为战绩机不知道他们 战绩还是麻布西用，因为之前他 们比赛的时 候，就是那个ID 就 是他的本 人嘛，对长谷川的一个防守啊，真的基本上你没有什么出手机会。
일단은 좋은 픽을 가져간 다음에 오경민 같은 픽, 아, 근데 이쪽은 오경민 같은 픽을 할 만한 팀은 아니긴 한데 템블랙 하이스코어 팀 같은 경우에는. 자, 변덕규의 황태산을 가져갑니다.
是，那看一下双方的前两手选择，分别是选到了福田和鱼柱，那这边是选到了樱木跟仙道。
LG 还是想打双塔，我觉得他们真的是从之前半年前就一直开始打双塔，打到现在的一支阵容了。
밴은 송태섭.
哎，
High Score 的话比较常规， 拿到了进阶仙道哇，战鸡鸡 最近手搓练的不错呀，进阶 仙道搓起 来。
밴을 송태섭을 가져갔다는 거는 조금 황태산이 패스를 받았을 때 커트를 잘 안 당하게 하려고. 아, 게다가 김수겸까지.
看一下最后的一手选择，
확실히 저 마차충 선수는 고급 김수겸이 아닐 때 김수겸을 썼을 때도 엄청나게 잘했던 선수라서
也 是 选到阿木 跟LAG 这边选到了藤真剑司。
是 LAG 选到藤真剑司的话， 拿阿木 来针对 一下也没有什么问题啊。
고급 김수겸으로 충분하다는 생각인 것 같고, 여기는 좀 정석적으로 좋은 캐릭만 딱 가지고 온 거죠.
在遇到阿木 的这个藤真剑司，要 打 进攻还是比较 难的，打到后期有大招了以后都不敢突破了。
각대협, 빡백호, 이정환.
是的，看一下万众期待的这一场 Hi Score 对阵到 LAG
이정환이 김수겸 맞기 좋기 때문에
把他们的
一些。
좀 실력이 굉장히 하이스코어도 좋은 팀이라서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조합도.
High Score 可以跳到 第一个球。哎，哇，动一 下可 以啊！一般樱木跟鱼柱跳，樱木都不大会输的。
对，
아, 이거는 걸렸고.
回藤真之后的一个上来是直接被冒下来，看一 下
是的，LAG 这个进攻，哇，直接被帽， 反应很快，地板球被High Score 抢到。
아, 이정환 정확하게 다 봐주고 있어요, 계속. 아, 이게 수비에 막힐 것 같은데 너무 단순하게 하면 안 되겠죠, 이러면은.
这一场开局的一个防守就拉得很满啊。
是的，质量很高。但前期木生一也很难打，因为没能量，只能让仙道去打开后仰啊，没拉到，没踩到
是，下空位，
빡백호를 옆으로 타면서
这个干扰。
Hi Score 率先拿下2分，看一下 LAG 这边重新组织的一个进攻是藤真中投得手，
노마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좋아요.
就很快追平。
대회에서 제일 잘했던 김수겸은 저 마차충 선수의 김수겸밖에 딱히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근데 애초에 고급이 나오기 전에 김수겸 자체를 잘 안 쓰려고
马皮继续 晃。啊，我们马叉虫这边 距离也是 拉的比较稳。哎，又是一个后仰。
又是一个空位。
했는데 저 선수가 좀 특이하게 많이 쓰긴 했어요.
哇， 战鸡鸡反应超快，只要看 到敌人又跟你保持一个距离，我就直接后仰。
근데 오히려 이제 김수겸밖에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떨어져 버렸었는데, 3점 슛.
是，这也是需要比较果断了，但这边是还以一记空位的3分。
是麻布 西没有贴到马叉虫 的脸上，马叉虫在三分线外 一记后仰拉出一个三分，而且进了。
그때 당시에 고급이 아니었어서 너무 김수겸밖에 할 줄 몰라서 오히려 떨어졌었거든요, LAG가.
对，开局这一场一上来，双方还是要 更加的去专注一点啊。
아, 스틸 긁어봤는데 못 긁었고.
是的，现在这个球，
直接攻框得手，
아, 못 막았어요.
我感觉在猜，因为好像没有人去跳一个1点，里面好像在猜这个1、2点。这边藤真后仰
再投真传分出来，藤真利 用拿 球直接
이정환이 너무 잘
卡住，
对 这个路线被卡住之后，这边再接球，也 是
따라 붙고 있어서 확실히 지금 황태산
天
2 点被冒
위주로 많이 넣어야
呐，
下，
되는데
这个就
内线太多人了。
단순하게 공격하면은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我们只能自己扣了呀。
够了，马不是拉秒伟力。
낚시라도 해봤는데 블락 당했죠.
对，没办法，这边只能选择自己扣了。
对，这也可以看出这个防守强度啊，确实够 高。
수비가 엄청 빡센, 수비만 확실하게 해도 점수는 어느 정도 넣을 수 있어서.
这边一黄给仙道，哇，这边仙道是框被帽，LG 的防守强度拉上来，
블락.
找到真传，
给福田在里面发一下牌，再投真传，跳一投篮空
再组织
좋아요.
位
空位，
패스가
球。
那成功反超比分，看一下HiScore 这一回合的一个进攻。
딱 정확하게 황태산도 잘 들어갔어요.
哇，我觉得 LAG 的表现真的比他们上一个赛季真的防守，怎么说呢？
일단 이정환이 간 보면서 넘겨드리기 하다가,
我觉得进步非常非常的明显。
是的，这边之后
这路线直接
스틸
掏回这一
掏走，
멈췄죠.
球，看一下是不是扩大比分的一个机会。
马布西想学一下，但是这边没掏到。哇，这边很自信。
오, 안 들어갔고, 변덕규가 너무 빨리 떴네요.
投下来篮板球是被科比拿到。
科比拿到一个关键篮板，现在继续给到赞鸡鸡，麻布熙晃一下没晃倒，自己选择上三分，
一拉这边一个
똑같이 뛰었어요.
没分配好2点的帽位，
对，那这一球打完之后，又是把比分反超了回来。
是会 倒得非常死啊。
그래서 아직 1점 차밖에 나지 않긴 해서, 정확하죠.
分传之后，这边想直接上，但是被帽下。
菜头科比直接拿到地板球，球权转换以后，这边是一个受干扰，踩了一个 干扰篮板，
황태산이 조금, 너무 단순하게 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又是科比这边拿到，继续贡献一个球权，再次顶头，这边是直接顶进。
内线很稳，这个球应该能进了。是，那3分 的一个差距，LAG 如何在如此严防 死守的High Score 下 拿到3分呢？
들어갔죠. 이제 3점 차이. 이게 김수겸이 3점 한 번 더 넣기는 지금은 좀 힘들 것 같고 궁극기도 없어서
下个正传给出来，看一下这边
일단은 확실하게 2점 넣겠죠.
哎，又被撞停。
一 路线给你封堵死了，而且这边这一方冒下地板球，又是由科比这边抢到。
황태산이 점수를 넣을수록 좋아지는데 지금 별로 점수를 넣을 기미가 안 보여가지고 지금 김수겸만 5점 넣었죠.
马教 授很喜欢就是这个往里面的一个就是变 换往里面的一个突投。
哎，
그러니까 지금 황태산이 스킬이 나갈 만한 게 별로 없어가지고,
直接
头
일단은 방해?
出手，
篮板，那频繁的在被科比抢到篮板之后，
이게, 빡백호한테 지금 코비 선수가 잘하고 있어요.
对方分球给出来，又是一个空位的战绩机的一个出手，得到2分。
那现在是一个5分的差距，只有1分钟了，LAG 的压力逐渐增大。
3分顶头出手，
进了，哎，这一记3分
들어간 거 확실하니까 궁 켜버리고
对，
又给 LAG 续了一波命。
이러면은 조금 얘기가 달라지죠.
反 超的火焰又 再次点燃起来了。
무한궁을, 그러니까 1분밖에 안 남긴 했지만
的，
看一下这边，
그래도 무한궁 터트릴만 한데 들어가나요?
能防一个下来就有机会。
이거는 이러면은 좀 김수겸도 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那现在还是要看他们的这个进攻回合啊，能不能持续的有得分入账。
是，但是福田这个点，High Score 是不会放你得分的，
이게 궁을 한 번 더 해야지 켜질 만한
停下来之后架构正传，
只能靠藤真。
확률이 있는데 방해?
藤真这边顶头没进，一个超远板，
远板，
아이고 이거,
哎，超远板福田没抢到的话是落在对面的手里了。
是的，
어차피 뛰어가도 못 잡는 거 그냥 리바라도 해보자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哎，本 身 就是有一个4分的落后，这个板 又没抢到，很难受啊。
这时候相对来说还是对，给
三分球。
궁패스.
到一个空位的科比，这时候又能再拿2分。
일단은 김수겸은 무한궁 터졌어요.
那这一场比赛剩下半分 钟的一个时间啊，6分的一个差距，看一下藤 真这边
6점 차라서 근데, 이게 3점 두 번밖에 답이 안 보이긴 하는데 시간상으로는 빨리 쏴야죠.
想给 拼贴。
이러려면은. 이정환이, 안 닿았고 궁이
哎，我看到麻布熙的木声音，我眼泪都快流出来。
4점 차인데 김수겸 스틸 말고는, 어우, 황태산 멈추게 한 다음에 스틸.
哎，我真好久没有看他打比赛了。刚才那个帝王分 球 太惊险了，就正好看到樱木在那边是一个空位，然后这 边就是在这样 子的一个混 乱的局势下面，哎，我要哭出来了。
근데 이게 시간이 너무 없죠 지금. 빠르다.
其实这也是他们平时打得多嘛，这种
오우씨,
对，
配合和一种熟悉的默契比较容易。
저력을 보여주긴 하는데요. 와, 이걸 이렇게까지 따라가네.
上 次看到麻布熙打球还是我们那个超级联赛还在打 线上的时候，就快要1年了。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哎，来看一下这边状态压下 来，LG 不打算放弃，但这时候
와, 야, 이거 또 스틸이야? 잘하긴 한다 이런 거를.
还是要顶头抢三篮板，哇！
比赛时间确实有一点，
一次抢到关键板，但没用啊。
시간이.
对自己再一个抛投，那比赛时间结 束，最终是以2分的一个优势。
그래도 스틸 하나는 제대로 보여줬죠.
在这场比赛之后，但比分表现真的也非常好。
LAG가 괜히 지금 한 번 더 본선에 올라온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对，就是他们的一个 开场到现 在嘛，其实最后也就输2分的一个差距。
那在各项数据上面，这个科比就 抢到几个非常关键的板嘛，因为其实这局的分差真的并 不是特别大，打到最后，而且已经是在 High Score 盖帽盖这 么多的一个情况下面，他们 仅仅
근데 밸런스들이 하이스코어가 너무 게임을 잘해요. 찬지지 선수 저번 시즌에 SS에 있었다고 했는데 SS가 꽤나 강팀이에요. 그 팀에 해왕 선수도 있어요.
像 LAG 这边这一 场比赛也是打出了他们的一个比分追平的一场比赛当 中，个
시즌2 우승을 이루었던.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는데
其实刚才在只要，而且我们可以看到福田卡停
直接
결과적으로 준우승을
了，
被停住了。
차지한 GPS한테
对，所以
啊，也是他们整个的一个也是最后以2 分惜败。
떨어지면서 사실 GPS랑 SS 둘 다 우승 후보팀이었거든요.
那看一下这一场 双方换边之后的一个单选情况。
그때 너무 빨리 만났어요. 그때 당시에.
是High Score 这边是搬掉了进阶的仙道，LAG 是直接把长谷川搬掉，完全不放你 High Score 的长谷川出来。
그러면서 이제 해왕 선수랑 조금 흩어진 게 아닌가.
是，还是持续的一个 针对。
해왕 선수가 그때 신준섭으로 좀 난사를 많이 하긴 했는데 <laughs> 자, 일단은
那这边一抢 到流川之后，看一 下对 方后续两一个短发樱木。
可能是觉得自己是双塔加一个射手位，有的时候三 分会出现一些远板，鱼柱实在是无能为力， 所 以这次是改了，直接是拿到了短发樱木来去冲抢篮板。
황태산 빡백호로 LAG는 아까와 같은 조합을 하려고 하는데 김수겸을 밴을 안 할까요, 이거를?
而且确实在上一场的鱼柱就是球员的一个发 挥上也确实没有很亮眼吧。
김수겸을 마차충 선수가 많이 한다는 걸 알 텐데, 아, 이건 당연히 해야죠. 맞죠? 각현준,
High Score 最后一手的内线选择，因为没有进阶的一个花形了，最后他们要选择一个鱼柱。
코비 선수가 고민구, 각현준 좀 이런 픽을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 그래도 각태웅, 이정환 시즌3 때 많이 나왔던 전통적인
那看一下这一场的内线双方是 一个
哎，换
아니네요.
这边
高沙了，
고민구네요.
是换到高沙一马，
결국에 코비 선수가 고민구를 좋아해요.
还是考虑到，因 为对面有可能会拉 开
그 고민구를 유독
对，拉开一个
空间嘛，
좋아하는 선수들이 몇 있는데
空间，那鱼柱相对比较笨重嘛。
所以最 后考虑再三，
코비 선수도 그렇고 큐식스 선수, 윙크의 큐식스 선수도 유명하죠.
出现 了双塔加神宗一郎，那还是 同样的一 个问题，这三个人传球要小心啊。
고민구가 나오면 웬만하면 고민구를 하고 싶어 해요. 아, 신준섭이 나오면서 마차충 선수가 신준섭도 최강자라는 게 아까 맨 처음에
是。那看阿 神这一侧自己能不能有比较好。
加 射手在第二今天的淘汰赛的直播当中，进阶之后第一次上到了这个淘汰赛的一个比赛当中看一下。
써있었는데 진짜 신준섭 나와버리네요. 이러면은 황태산 아이솔레이션이라고 좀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네요.
是的，跳 球短发樱木拿到，是 阿神这边也是一个横传给到，
哎，直接一个抛投篮板，
直接一个抛投打铁下来，篮板球自己抢到。看一下阿神这边
아,
下来，
是直接被抛下地板球，
이게 잘 막아요. 지금 삼베이 선수
篮球的过程当中可以看一下现在的一个篮板数据啊，
是的，
시즌 1 때부터 했던 고인물이거든요.
进了。篮板数据的话，花形透，
盖帽最多的还是花形。
저 이정환 선수 시즌 1 때가 어느 정도 때냐면 유월달이에요.
对 花形，而且应该是进士的花形 透，因为花形透进阶之后，他的一个进攻板的非常好抢。
유월달. 시즌 1 대회는 유월달인데 이 게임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게 8월 초기 때문에 진짜 옛날부터 한 거예요, 저 사람은.
高七又 是一个大 帽，单击 接再接一 个帽，拿到球权以后，
그것도 대회로 한 거기 때문에 아마 오픈했을 때부터
那这边开始的进攻回合，
先帮拉面，先 帮拉面抢球，然后再自己找机会顶头。
작년 1월 때부터 거의 게임하지 않았을까.
开局又是 打得比较顺利的情况下，LG 这边看一下是阿
하이스코어 벌써 점수를
这边直接
神直接出手，手没有进。
쏩니다 그냥. 오우씨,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板也没有啊。虽然说自己家是一个双塔，但是一直通过丢 失篮板丢失球 权的话，这个阵容就不是很给力了。
황태산 같은 경우가 공격 리바운드가 좋고 빡백호도 리바가 좋기 때문에 그럴 수 있긴 한데 지금 결과적으로 리바운드를 못 잡아서, 아, 잘 긁어요.
被 撞 前这个位置又是一个接球之后球权转换，看一下转换 这个时候顶头出手，对 方抢到防守篮板，
와씨, 역시 김수겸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 멈춘 다음에 긁는 거를 신준섭으로도, 그러니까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잠깐, 대장군 선수 지금 긁는 거 봤나요?
抵挡拆，这 边又是一个流 川的顶头篮板球科比，这边是一个短发樱木。
멈추게 한 다음에?
拿到。
但是直接触发别球，球权又到了High Score 的手上。
저게 리사 선수도 이상하게 윙크의 리사 선수도
是的。
科比已 经不知道抢多 少了板，又拖出一个帝王上篮，哇，这开局 对LAG 来说非常不利啊。
황태산한테도 계속 긁더라고요, 저거를 옛날부터. 그때는 저 스틸 표시가 저 초록색 공 표시가 있거든요.
是 的，已经是 6分的一个分差的情况下，看一下这边
공 들고 있으면은 스틸이 안 당하면은 초록색이고 잘 당하면 주황색, 빨간색인데 그게 없을 때부터 시도하던 선수들이 있는데 아마 이
樱木的一个出手 没有中。
不过还好，两人去 防樱木，让福田 有一个抢板的空位。
선수들도 거의 고인물들이 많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잘 하는 것 같아요.
第二 次 再顶进。
对，把对面刚才抢板的一个节奏打乱了之后，给到 LAG 一个外面的空位去出手。
금방금방. 중국 서버는 좀 진짜 괴물들이 많아서 진짜 별의별 거를 다 연구하기 때문에 너무 잘 긁어요.
再给 一下 继续帮拉变向。
哎，直接原地顶头篮板，哇，科
이 팀도 지금 LAG도.
科比这边再拿一个篮板，
比太稳了。
안 들어갔어요.
这边 又是一个终结 篮板分给队友，马布西这边直接拉出一个帝王速投。
아, 코비 선수 리바가 벌써 5개. 아, 지금 리바에서 많이 밀리고 있고 수비에서도 좀 밀리고 있는 느낌이 나네요.
再这么下去 会不会跟这个高沙院长像？
수비에서는 밀린다기보다 공격이 너무 좀 그래요.
<laughs>
지금 보면은 신준섭이 좀 억지로 쏘는 편이고 황태산도 그냥은 못 넣고,
拉不些持球，不过还好4分。
是的，但是 LH 这边确实也是再有得分的入账的。来看一下这个进攻，
哎呦，这个阿神太难了，他要站在这个木生一的脸上，本身就是个老 寒腿，动得又
아, 그냥
是。
比较慢，然后又要去跟阿木保持距离，太 难了。
쏘고 빡배기 잡았습니다. 이러면은 조금 숨통 트이게 할 수 있죠. 점수만 넣는다면. 아, 이게
这边直接两人被冒下，给到外线，三分再次
각태웅 골밑 수비가 워낙 좋다
这球进
进中，这球进
보니까 어우,
了，
了。
3점 드디어 들어갔어요.
他4分的差距瞬间被缩小到1分， 射手就是有这一点。
고급 신준섭 같은 경우는
哎哎，还你一个3分！
拉手啊，这边还你一记帝王三。
신의 영역을 지나가는 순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가속이 붙어요.
哦，这补还是3分，还是要好好补啊。
그 상황에서 가속 버튼을 또 눌러서 더 빨라질 수도 있어서 어쨌든 3점 한 번 넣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对，这时 候又 是直接 拉开的一个分差呀！你有3 分，我也有。
엄청 빨라져가지고.
往里面突，哇！但是被冒下来，
그래서 신의 영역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하나 오른쪽 45도 각도에서 넣었죠.
来到 High Score，
给阿木这一侧，
挡拆啊！
넘어지고 고민구 때문에 다른 선수까지 막으러 올 수가 없었고.
啊，刚刚给的希望瞬间又给你熄灭掉了，感觉。
是的，那这边也是又是再次来到 High Score 的
아, 정확해요, 정확해.
是福田根本没有出手的
进攻球权，
얼마나 칼을 갈고
机会。哇， 学了一手，
又以牙还牙。
닦았을까?
啊，还以牙还牙，不 给你投就算了， 还用你的招式得分，太坏了！
저 3베이 선수는 시즌 1, 2 때부터 하던 사람이고 <laughs>
战机器太 坏了。
찬지지 같은 경우는 저 선수는 저번 시즌에 너무 빨리 탈락해가지고 예상보다
这 边又是一个距离比较远的传球，传丢了之后，战局机这边又是拿到球之后一个空位出手，
어떻게 보면은 조금 좋은 성적을 자기들의 기대보다 성적을 못
战机器跟马屁两个人的配合啊，别人防你就我打，别人防我就你 打。
终结出手没冒到。
이룬 선수들의 조합이거든요. 지금 이 하이스코어 팀 자체가.
但是现在比分时间不到1分钟了，这边又是投你一个上篮。
오,
是因为对面压力实在是太 大了，给到这边 High Score 很多很多的机 会，因为压力一大就容易有失误。
그러니까 이게 에이스들이 다시 한번 뭉치는 팀들이 있는데 그런 팀 중에 하나가
两分，
选择冲过顶头，看看能不 能缩小差距。
SS였고요. SS가 지금 흩어져가지고 이런 하이스코어나 다른 팀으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篮板这边樱木拿到之后，这一球又是 被冒下来，不给你出手机会了。这边侧晃了一个，
投篮板，还好 这边有板，
거기서 성공한 팀이 이제 GPS가 준우승을 저번 시즌에 차지했는데
<laughs> 没机会再给福田。
想骗跳啊，
GPS도 원래
哇，这边福田还
冒下来内线，
같은 동아리가 아닌데 하다 보니까 합친 거예요.
有地板可以啊，自己 两段三分。
这回三分的话，这边还有半分钟的时间啊。
대회를 위해서.
那这一球得先 看防守。
그런 의미에서 D7G는 아직도 선수 두 명이 계속
如果马叉虫可以一直出手的话，自己家如果有板 还能追一追，
是。
똑같은 팀에 있다는 게 진짜 신기한 거죠.
无 限的给马叉虫去顶头。
한 선수는 아예 은퇴를 해가지고 바뀐 거라
哎呦，这边是
偷
가지고
截到这个球权，那看一下这一球
下来，又有一个进攻机会。
就得射三分了。这时候看一下，想先打一个2分。
못 막았는데 5점 차이, 시간이 없어요.
战机的位置在身后了，已 经。
回到5分的一个分差，但是时间似乎不太够了，而且这一球还是 High
是的，对的。
이정환이 넘겨드리는 게 굉장히 대회에서 많이 나오고 있네요.
Score 的一个球权。就这边是给到一个以牙还牙。
而且在有流川枫的一个情况下，阿神还不太好放大招，<laughs> 因为你三分的一个大
哎，
이렇게 해서 하이스코어 팀이 한 경기를 더
招去让流川枫学去的话，你本身，
这一场大吗？
가져갑니다.
战吉吉表现得非常好，直接是盖掉了 5 个帽啊，非常的坚挺。
확실히 실력 차이라고 해야 되나요?
科比的话也是一个人抢了5个板，在面对对面是双塔的一个情况下，虽然后期马叉虫频繁顶头，然 后一梦也有抢到几个板，那最后的一个数据还是 5 比7，但塔对伤、塔对数据已经非常不错了。
LAG는 확실히 지금 픽이 너무 제한된 게 아닌가. 황태산에 좀 많이 꽂혀 있는데 수비가 좋은 캐릭터를 많이 함으로써 블락을 셋이서 번갈아 가면서 하는 느낌을 많이 주고 있어요.
是的，虽 然这边LG 是能够掌握到更 多的一个篮板了，但 是进攻端上 确实，
是的，整体的又拉 开来了，
LAG가 또 황태산 픽을 가져가면은 좀 게임
他们一个 帝王伞也是 把后面
对 领先的遗憾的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还没的一，对，我觉得还是应该是这边也是
比赛嘛，
원래 황태산
也是
因为压力会更 大嘛，而且这时候 其实特别。
픽을 한 번도 아마 해보지 않았을 건데 LAG가 고급 황태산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픽을 하고 있는 거고요.
是 High School 他们三个人，融 洽一点，打的比较行云流水一点。
고급 장건혁을 아마 밴하는 거는 찬지지 선수가 아마 장건혁을 잘해요.
看一下这一场，依旧是不放的小川。
그래서 좀 부담이 많이 가기 때문에 밴한 것 같고, 일단은 마차충 선수의 각대협이 나오면서 조금 요번에는 다르게 가져가는 거죠.
选 进阶 先到，然后看一下 High School 选择什么体 系。两 局麻布西都 是拿了木生一的，
김수겸 하던 선수가 나왔어요.
直接锁一个的话，樱木加小田的双塔。
是。
오경민 빡백호.
哎呀，以彼之道还之彼身啦！
찬지지 선수 오경민도 좀 하거든요.
我这边 High School 也开始打双塔了，而且是一个比较标准的双塔。
是，对，这边就不管是篮板或 者是地板球或 者球权吧，这两名球员都是有比较擅长的，能贡献到的。
대장군 선수가 이정환 일단 뺏어오면서 삼베이 선수가 과연 이정환을 하려고 했을지 막픽에서 그거는 조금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정환 자체도 나쁘지 않아서 고민구 밴
看一 下LG 这边，选择将藤真 送上单位，那另一侧 High Score 是直接 摁掉了高沙一马。
뭐 가져가나요? 센터로 변덕규 같은 것도 가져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왜?
剩下 最后一手。
这局大将军要使 出他的木生一了，大将军的木生一也是非常有名 的。
일단은 롱이라 선수가 오경민, 빡백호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원래. 좀 빠른 캐릭터.
保板拿了一个赤木，结果对面已经是两个弹跳怪了，赤木为了要保重自己的一个篮板，
송태섭 아이소 나왔습니다.
宫城良田可以，宫城良田做
这一手宫城良田。
빡백호 오경민을 가져가면은 보통은 아이솔레이션이고요.
一个持球人，然后再假动作上篮，看自己打的是分球都可以。
가끔씩 3점을 막 쏘는 조합도 있어요.
是小田跟樱 木这边也是各自都有出手机会的。
3점 막 쏘고 그냥 센터들이 다 잡아가는 조합인데 그런 식으로는 게임 안하고 일단
那看一 下这一段能从
其实宫城，比如说像猴子啊，像小手枪啊，因为宫城良田的那个 点如果在右边，他去上篮的话，你分给一个在左边的人，就可能会跟不上。
송태섭으로 가운데서 아이솔레이션을 하려고 하겠죠? 커트.
这边地板球捡回来，就是之后自己转身的一个后仰。
这边选择是踩干扰，而不是选择去冒点。看一下，果然这边宫城良田是从右边，哎，这边大军直接选择 上篮被爆了。
지금 아이솔레이션을 딱히 가운데에서 하지 않고 좀 오른쪽에서 해보는 모습인데 계속 저런 식으로 한쪽
来看 LAG 这一球，
二点上篮。
两 点被冒下，
사이드에서 갈지는 조금 궁금하네요. 아, 블락들이 좋아요.
但球权还在 LAG 手中，这边又是直接的一个空框。
아, 밀렸나요 지금? 블락 아예 안 뜬 건가?
三个人3点跑开，直接 选择后仰。
아, 사이드에서 많이 하네요.
牧神一这边慢了，回球没进。
아예 빡백호가 가운데 있고 오경민은 왼쪽에 있고
篮板这边还是科比拿 到，看一下这边又是往提前突了一个空位。
空位。
송태섭이 조금 오른쪽에 많이 있는 편이네요.
哦，麻布西很灵活的嘛，他这已经变了好几 次了，自己假动作传，自己后仰，自己上篮。
시작할 때만큼은. 보통은 정가운데서 많이 하는데
这边想自己出手，但是被冒下地板球，这边小田捡到，
블락.
开始了，樱木 的3 点。
블락 송태섭 하면서 패스만 잘 줘도 빡백호랑 진짜 잘 맞거든요.
内线冒点是直接冒下，分得很好。看一下往后一个干 扰是命中，
뒤로 가면서 쏘고 빡백이 잡으러 오고, 이게 오경민이 쐈을 때 다른 센터가 잡으러 오냐 안 오냐는 너무 차이가 커가지고 방해 잘 받기 때문에 오경민은 블락
这边马上冲的 话，给小田转出去内线，他是选择踩；然后如果给樱 木的话，他是不选择过去冒。原地，哦，马布西跳的好高 啊！
超高跃起，
이거는 거의 뭐 슛봉쇄까지 꼈다고 봐야 되겠죠?
麻布 西还是那个 麻布西，自己上。
直接是扑一个上篮。
아, 좋습니다.
哎，他已经变化了好多种进攻方式 了，根本猜不透这宫城良田，打得
물론 슛봉쇄가 아니고 스윙맨 같이 블락범위 0.25 올려주는 게
是，
太好了。
있거든요.
那现 在也是拉开一个分差，看 一下先到这 一 球进行倒地后仰。
스틸 확률 올려주면서 그걸 같이 꼈을 수도 있긴 해요.
2点后仰，自己家的一个进攻篮板。
再拉一个顶头篮板球，赤木这球拿到，看一下给回大将军。
哦，被冒了，内线这个冒点两个人太稳了，一点机会都不给。
오, 그래도 LAG가 일단 잡으면서 이번에 점수를 이거 이게 좀 빠른 블락이라 궁이 안 나갔을 수도 있고, 궁패스가 아니고 궁슛 같은 경우는 빨리 블락하면은 또 저게
这球也是将阿木冒下来，地板球小田捡到，给到右侧 空位的樱木。8比2， 现在比赛时间马上过半。
家是靠先到去 打进攻，但
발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문으로 만약에 한 손가락으로 하면은 늦을 때가
是，
因为木生义没有大招嘛。
있어요. 저게 궁슛 쏘는 거 자체가.
而且其实对方这个你想拉开的话，对方这个两个人还是比较灵活的，也是比较能好的回到篮
是的，
자,
下去防守你。
我 吃
看一下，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게 가끔씩 하는 거지 꼭 저렇게까지 하진 않거든요.
看的眼睛疼。樱木侧步，哎，有点急了，
왜냐면 빡백호가
篮板球还是
自家战机保到 篮板了，哎，冒到，
사이드 스텝으로 슛을 쏘기 때문에 보통 빡백호는 좀
不扣。
哎，大将军想冒，
45도 각도나 한쪽 끝에 많이 서 있거든요. 가운데에 일부러 많이 서 있진 않아요.
看 LG 这一球 进攻，
도움 수비가 많이 올 수 있기 때문에.
还是给一个空接，这球直接被冒下
什么？
네, 송태섭이 옆으로
来。
<laughs> 这 是不 是摁错了？
들어올 때 좋은 거는 이정환하고 1대1 했을 때 슛 넣기가 좋아요.
没松手那个空间。
네, 슛 넣기가 되게 좋아요.
抓之后一个往前抛投空位没有中，看一下 这边是拉一下 之后 才是 三分线。
방해도 잘 안 받고. 그러니까 그렇게 한 다음에 어차피 패스해버리면 그만이다 이런 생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냥.
先到，是选择给木声音，
그래서 원래는 가운데냐 사이드냐인데
自拉给一个后仰。
这招是 失 传已 久的<laughs> 影分身吗？
사이드는 좀 적게 가는 편이고 가운데를 많이 가는데 지금 사이드를 많이 가면서 공략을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我感觉好 少人用在比赛 里面用这招啊。
先来看一下，现在又是继续的分差拉大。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CO3인지 SC가 그런, 아, CO3였나보다.
这边直接起风盖冒下之后，地 板球被捡到。
CO3가 예전에 고태섭을 했었던 것 같은데 가운데서 하는 고태섭 이런 식이죠.
然后 但直接这一球被撞停，
가운데서 하면 저렇게 패스도 빨리빨리 돌릴 수가
哦， 这是空位打铁，
空位打铁，
있어가지고.
我这两天在组织，但是篮下被掏球了。
球权抢下。来看一下给仙道这球怎么处理，
근데 오른쪽에서 돌진하는 것도 좋네요.
男 生难呀，进攻难。
어차피 돌진하면 가운데로 모이니까.
直接又是再来一个空接，
<laughs> 这空间进了，
패스를 받았을 때는 가운데가 좋은데 공 갖고 시작하면 오른쪽 가도 상관없겠네요.
一下好坏，还真就给弄一下。
이렇게 어차피 양옆에 다 줄 수는 있으니까.
雪突反 球啊，跟不上了。
给到干扰，但是还是
오,
哦，马沙虫这个反应快啊，我以为是铁跟不上了，这边是大招也
와, 진짜
吝啬。
这球也是赤木拿到之后，LG 这边又是一个后仰出手，
미쳤다 미쳤어.
哎，麻布西真是我的好朋友，从来不让我加班。
삼베희 선수의 고태섭이
这局分差现在有点大，8分了。
经济独立。
굉장히 까다롭고 오경민도 막 쏘고 빡백호는 잡으러 오고
再打下这2分的话，最后的25秒钟啊，10分的一个分差，那么 对于LAG 来说确实有一点点困难。
각대의 공격은 다 막히고.
对，
那么这时候又是再给一个空接，这边补弄一 下就刚好空接成一下嘛。
<laughs> 저 alley-oop 덩크 은근히 많이 하더라고요. 저걸로 역전해서 이기는 경기도 봤어요.
打的比 较随意 吧，因为知道这局基本没什么希望，表演一下，表演 时刻。
32강 예선에서. 시간 1초 남았는데 alley-oop 덩크 하는데 상대가 못 막더라고요.
接下来给田。
<laughs> 그래서 가끔씩 alley-oop 덩크를 채치수가 쓰는 경기가 있어요. 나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고.
今天这 个Hi Score 应该算是目前打到现在所有的比赛里面给我们看到的，就是节奏最流畅，然后防守也非 常硬的这样一支队伍。
그 중국 해설 그때 32강도 잠깐 잠깐 해줬는데 이번 시즌 소리 지르고 난리 났었어요, 그 경기.
相 信他们挺进8强以后，应该会给 其他的队伍 非常大的压力，就接下来要对阵到他们的队伍。
군군 선수가 그렇게 넣었었던 것 같은데 alley-oop 덩크가 안 쓰이진 않더라고요. <laughs> 뭐 좋은 건 아니긴 한데 가끔씩 뜬금없이 쏘더라고요.
对，其实包括就是 展望一下的话，因为就可能他们整个上半区的队伍嘛，都是一条线的一个晋级，就是可能都要去视为一 个就是未来 可能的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就他们的对手今天还正好不打，是明天打，因为本来他们今天是要
个对手了。哎，对，
템블랙 동아리로 나온 하이스코어가
打的是那个SLD1 和那个 XYH 那支队伍，但是
哎是。
좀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좀 전통적인 팀인
因为今天没打出来嘛，本来就知道他们的对手是谁了，肯定哎完了，明天要打 High School。
那确实这一场打完之后也是，就第一局就比 较焦灼嘛，第二局也算 是就你来我往，但第三局打到就是最后可能是落得一个分差是有点大。
LAG를 묵사발을 내면서, 물론 짬들이 있는 선수들이라 저 세 선수도 하이스코어 팀 선수들도 이게 이렇게 원사이드한 경기는 또
来看一下本场比赛的一 个赛后数据。
这个盖 帽 数据真的是 太 豪华了， 盖了11 个帽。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수고 많으셨고 다음 경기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而且确实在得分上啊，就是比较平均，都有能够。